우우 우우 누군지 알아?
<laughs> 아, 진짜.
누나가 내 인생 살면서
음. 오늘 촬영 못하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퓨어디입니다. 오늘은 타투를 커버하는 분장을 또 해볼 건데요. 색다른 방법으로 제가 커버를 할 예정이에요. 오늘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오늘의 개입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어떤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뻘컵입니다. Let's get it. 저는 이제 컨텐츠가 없습니다.
아, 네.
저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제가 이제까지 모셨던 그 게스트분들이랑 정말 사뭇 다른 게스트를.
아, 저는 이제 뻘컵 유튜브 채널로 활동하면서 원래는 보디빌딩을 했어서 사람들이 운동 관련된 걸 많이 올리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보디빌딩을 접은 지 오 년이 넘어가지고 몸이 굉장히 많이 망가져 있는 상태고, 오늘 누나의 컨텐츠를 도와주기 위해선 좀 몸이 좋으면 좋았겠지만은 당당하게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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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제 뭐 슈퍼카나 플렉스, 영일리치, 시기질투를 한 몸에 업고 있고요.
아.
본업은 프랜차이즈 요식업 주다방 범맥주라고 거기에 대표로 요식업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나 이렇게 자기소개 길게 하는 사람 처음 봐.
아하하! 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왼쪽에만 다 타투가 있습니다.
아, 좀 탈의를 하고 오실까요?
네.
네, 이제 가릴 거예요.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럼 일어나 보세요. <laughs> 어, 죽고 싶어요.
이렇게 저는 몸 절반에 타투가 이렇게 있고요.
미안해요, 뽕어제.
아, 죄송합니다.
아니, 왜 절반만 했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아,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 일단 여기 딱 밑에까지만 제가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아래로.
다 가리기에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해보도록 할게요. 컨실러로 얇게 색을 잡아주고 들어갈 거예요.
컨실러가 뭐죠?
그 커버하는 거.
뾰루지 같은 거 나고 하면은 가리고 하는 거.
네네, 맞아요. 근데 요게 루나 컨실러인데 지금 샌드 컬러로 가려드릴 거고요. 얼추 베이스를 맞추고 나서 그 위에 또 에어브러쉬를 쏠 예정입니다. 타투에 큰 의미가 있으신가요, 지금?
타투는 원래 하고 나서 의미를 부여해야 하는 건데.
네. 그럼 의미를 한번 부여해봐 주세요. 여기 지금 제가 가리고 있는 부분은 어떤 의미인가요?
아, 거기는 의미가 없어요.
아, <laughs> 아, 의미가 없으세요?
네. 네네.
네. 의미 있는 부분은 도대체 어디?
어, 제 등에는 제우스가 있고요.
네.
제 엉덩이에는 포세이돈의 삼지창이 있고요.
아, 네.
제 허벅지에는 지옥의 신 하데스 아시죠? 그 사람이 이제 키우는 켈베로스.
네.
그렇게 거의 삼신 관련된 게 다 있죠.
어. 그래서 의미가 뭐예요?
아, 그냥 이렇게 부여한 거예요. 하고 나니까 어? 잠깐만, 이거 등에 제우스라고 하면 되겠다. 엉덩이에 창 있는 거 어? 포세이돈 삼지창이라고 하면 되겠다. 이제 허벅지에 강아지 세 마리 있으니까 어?
음. 음.
켈베로스라고 하면 되겠다. 그리스 삼신, 최고의 신.
음. 그리스 삼신이 있으면 뭔 의미인데?
세잖아요.
아, 나 세다?
네.
잼민이세요?
저도 여기에 이거는 의미가 있어요.
뭐예요?
M, F, 불꽃, R, L. 무슨 뜻이게요? 아시겠어요, 감독님? 불꽃이잖아요. 난 뜨거운 여름 그 자체야.
네. <laughs> 오, 네.
이제 알파벳은 제가 소유한 차, 맥라렌, 페라리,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존나 멋있지.
좋은 차들 많이 타셨네요. 어쩌다가 그렇게 좋은 차들을 몰고 다니시게 된 거예요?
좌우 잡아야 되니까.
아, 그걸 위해서?
아, 컨셉 잘못 잡았다 오늘 씨.
<laughs>
아, 저 근데 여러분 제 입으로 말하기 민망하지만 저 진짜 정말 겸손한 사람입니다.
네?
맞, 맞잖아.
네? 컨실러 중에서 커버가 잘 되는 컨실러거든요. <laughs> 어머머, 왜 저래?
아, 나 간지럼 못 참는데.
이렇게 컨실러로 먼저. 아, 진짜.
와!
오늘 촬영 못하겠어요.
<laughs> 어, 내가 간지난다고 했던 선글라스 끼고 왔네, 누나.
그 이렇게 컨실러로 베이스를 좀 깔아주시.
우우 우우 누군지 알아?
아, 진짜 전혀 모르겠는데요?
엑소 가이. 죄송합니다.
지금 이렇게 베이스를 깔면서 커버하기 쉽게끔 컨실러로 가려줄게요.
이 누나가 간지나는 거 많이 갖고 있거든요. 저는 근데 이런 거 불러주는 거 너무 좋아요. 저는 제가 해보지 않은 색다른 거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좋아요?
제 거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어디 나가서 남의 거 도와, <laughs> 도와주는 거 너무 좋아해요.
네. 아, 짜증나! 저 카메라 좋죠?
감독님, 저 뮤직비디오 찍을 때 함께 해주실래요?
아니, 왜, 왜 함께 해줘요?
네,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노래 내려고.
하지 마요!
다음 달에 노래 내려고.
어, 하지 마요! 함께 해주지 마요!
제가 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진짜.
그 안경도 같이 하시.
안 돼, 안 돼!
예, 이거 이거 협찬.
왜 안경은 내, 내 거야. 뭘 협찬이야.
그때 우리 막 풀빌라 같은데 통째로 빌려서 그거 진짜 놀면서 그냥 노는 걸 찍는 거야.
오늘 참 힘든 게스트를 제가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지금 타투 커버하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아, 저 이런 사람 처음 봐서 지금.
PURE.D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일단은 유분을
PURE.D 채널 subscribe, 알람, comment please. And 뻘컵 B B U L K U P 뻘컵 유튜브 채널 subscribe, comment, 알람 please.
이렇게 컨실러를 했으면은 유분을 이제 좀 가려줄게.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유분을 좀 잡아줄게요. 쉿! 이제 여기 알코올에다가, 네.
진짜 술 냄새만 맡아도 취해요.
그래서 알코올을 넣고 오늘은 에어브러쉬로 쏠 거예요. 굉장히 입자가 고와가지고 얇게 퍼지거든요. 피부 색에 맞춰서 커버를 해주도록 할 건데 에어브러쉬 전용 물감이 있어요.
발음이 엄청나네. 에어브러쉬. 얼마 전에 외국 갔다 왔다고.
내가 왜 외국 갔다 왔다고 지금 그러는 거라고?
어.
자, 컬러 한번 봐볼까? 이거를 컬러를 맞췄으면은 여기 에어에 넣습니다.
우와, 거기다 넣는 거구나. 바지에 묻는 거 아니야?
제 바지는 아니니까요. 최대한 넓게 퍼뜨려야 되기 때문에 이걸 조절을 해서. 언제 했어요, 타투는?
맨 처음에 한 거보다 한 십 년 됐죠?
그럼 십 년 만에 약간 그걸 보겠네요. 이게 얇게 레이어하면서 뿌려주셔야 되거든요. 사실 작은 레터링 같은 경우는 진짜 티가 안 나는데 색소도 엄청 짙고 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맞아, 제 타투가 엄청 진해서.
근데 만약에 진짜 작은 거였으면 금방 끝나거든요.
누나 그 좀비 분장하고 뛰어다니던 데가 여기야?
어. 아, 야, 그렇게 말하니까 되게 이상하잖아. 좀비 분장하고 뛰어다닌대라니.
옥상 올라가가지고.
어, 맞아. 그, 그, 거기가 여기. 확실히 근데 에어로 쓰면 진짜 빠른 거예요. 리나님 했었을 때는 세 명이 붙어서 했는데 한 네 시간 걸렸어요.
안리나님?
네.
왜 나는 세 명 안 붙어줘?
너는 내가 혼자 하면 되거든. 난 못 좀 돼.
누나, 안리나님 했을 때 이랬어?
어? 난 못 좀 돼. 아, 들어봐, 빨리. 친하니까 그렇지. 그지? 근데 타투하고 후회한 적은 없으세요?
네.
뭔가 다른 걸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없어요?
응. 야, 나중에 나이 들면 어떡할 거냐 이러는데 존나 멋있게 살 건데? 니구스터처럼?
어... 지금 하는 거는 여러분 팍스 페인트로 한 번 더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입 좀 다물고 있어 달라니까 삐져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삐지셨어요? 삐지셨나봐요. 어때요? 좀 막 가려지고 있는 이 타투를 보니까?
응. 신기하지. 일단은 첫 번째로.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이게 타투가 없었던 적이 기억이 안 나니까.
음, 에어브러쉬만 쏘면은 덜 지워지기 때문에 이 팍스 페인트로 한 번 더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더 깔끔하게 지워지죠?
누나가 내 인생 살면서 내 가슴 제일 많이 두들긴 사람이겠다.
음. 음. <laughs>
웃으면서 편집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번 영상 편집자님.
아니야, 아니야.
편집자님 여성분이야?
우리 편집자님도 나처럼 울고 있을걸?
울고 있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우리 편집자님 아주 마음이 연약하시고 여리신 분이신데 깜짝 놀.
나도 마음 여려.
너가?
저 애는 착해요. 밥 주면
얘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애는 착해요야.
밥 주면 막 좋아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이유가 알고 보면은 진짜 착하다.
음. 음흠. 아, 근데 저도 그 생각은 해요. 너무 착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 입으로 얘기하기 전에 원래 누나가 먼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
네, 너무 착한데 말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전화 올 때마다 무서워 죽겠어요. 막 그 전화번호 뻘컵 딱 뜨면은 막 약간 무서워. 이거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내일 어.
그래서 누나가 이제 맨날 그래서 어 주찬아 누나 일하고 있어. 누나 오 분만 더 통화하자. 지금 사십이 분이면 누나 오십삼 분까지만 통화하자.
그러니까 할 말도 없는데 왜 하시는 거예요?
주찬아 사람이랑 대화도 하고.
아, 그래서 봐봐요. 와우.
뭐 신기하다.
여기를 조금 이제 반반을 맞추겠습니다. 근데 이쁘다. 없는 것도 이쁜데요? 근데 확실히 그 타투는 개성이라서 본인 만족인 것 같아.
맞.
그지?
뭐든 자기가 하는 일에 쪽팔리지 않게만 살면 돼.
음. 음.
후회하지 않고 자격지심 갖지 않고 기죽지 말고 남에게 피해주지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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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마인드. 근데 막 이렇게 또 친근한 이미지잖아요.
음.
무례한 분들 많을 것 같아.
예의 있게 다가오면 진짜 예의 있게 막, 어, 막 어쩔 줄 모르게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전 뛰어가서 제가 사진 찍어줘요.
뛰어와서 사진 찍어줬는데 사진 찍어주지 않으셔도 아, 아니 원하지 않았는데 왜, 왜?
어, 그런 적 한 번 있어요. 아, 존나 뛰어가지고 누가 봐 사진 찍어달래. 나를 아는 느낌에서 그래서 달려가지고 어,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누구세요? 이래가지고 네?
그래서 내가 설명을 했지. 사진 한 번만 찍자 나랑. <laughs> 이제 만약에 와가지고 어? 뻘컵! 사진 하나 찍어줘 막 이렇게 반말하면서 예의 없으면 아, 내, 어, 내가 네 친구야?
반말로 해요? 진짜 무례한 사람 많다.
맞지.
혹시나 이 컨텐츠를 보시면서 웨딩 신부님들이 제가 결혼을 하는데 고민이신 분 중에서 사연이 있으신 분 제가 직접 가드릴 테니까 사연을 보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내 타투는 엄청 진하고 빡센 건데도 이 정도 가려지는 거면은 뭐 레터링이나 패션 타투 하시는 분들은 다 가려지겠다.
제가 음 그죠 그죠.
감 좀 갖겠는걸?
다르다. 이렇게 타투 없어진 모습 보니까.
타투가 없으니까 가슴 면적이 넓어 보이니까 어!
네. 몸이 더 좋아 보이세요? 지금 한 방법이 에어브러쉬로 쏘고 팍스 페인트로 가린 건데 이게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에요. 기존에 알려드린 파운데이션이라든지 스프레이로 뿌리던 방법들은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린 거고, 아니 어깨가 진짜 넓네요. 저 몰랐어요.
나 원래 프레임 진짜 넓었거든. 그럼 이거 지우지 않고 저 오늘 바나트리 풀 파티 가야 되니까 이러고 해.
<laughs> 지금 일어나 보세요. 제가 이렇게 반만 해드렸는데 네, 여기 아래는 시간 관계상 네.
싫어.
지금 계속 쳐다보고 있어. 면접이라든지 어른들을 뵈야 된다든지 결혼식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날에는 어, 아직까지는 사회적 시선 때문에 가려야 되는 날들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네, 오늘 이렇게 타투를 가려봤는데 뻘커님이 좀 재밌게 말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자막으로도 많이 설명을 넣어드리도록 하고 구매 링크라든지 이런 거는 찾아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받아보고 싶다, 사진과 사연과 함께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밌으셨나요? 좀 네.
네, 좋았어요. 근데 영상에 나가는 모습이 한 십분의 구는 편집돼서 나갈 거예요.
네. <laughs>
항상 퓨어디 누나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누나가 정말 이런 다양한 컨텐츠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발로 뛰고 있으니까 퓨어디 subscribe, 구독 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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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뻘컵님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et's get it.
오늘 영상 네?
저희도 이쁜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진짜 안 지워지지.
헐. 어, 나는 그거 걱정했거든.
뭐?
그냥 어디 쓱 묻으면 지워져가지고 오히려 그게 이상할 것 같은데라고 생각했는데, 와, 이 정도로 안 지워지는 거면은,
아니야. 안 지워지는데 이렇게 해야 지워진다?
아, 우와, 오.
이렇게.